오늘의 하이라이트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이월 십사일 금요일 오늘의 뉴스 이수연입니다. 부산 기장군 반얀트리 리조트 신축 공사장에서 오전 열 시 오십일 분쯤 불이 나 여섯 명이 숨지고 스물다섯 명이 경상을 입었습니다. 화재 직후 백여 명이 대피했는데 열네 명은 건물 옥상으로 대피해 헬기로 구조됐습니다. 불은 공사 현장 내 세 개 건물 중 한 건물의 일 층 내부 수영장 인근의 단열재에서 시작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단열재에서 유독가스가 다량으로 발생하면서 화재 시작 지점에서 작업자들이 심정지로 발견됐습니다. 소방당국은 대응 이 단계를 발령해 진화와 구조, 수색 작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한편 고용노동부는 중앙사고수습본부를 구성해 신속하게 대응하고 사고 원인 규명과 함께 산업안전보건법과 중대재해처벌법 위반 여부에 대해서도 수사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내일인 십오일 트럼프 이 기 정부가 출범한 이후 처음으로 한미 장관회담이 열립니다. 조태열 외교부 장관과 마코 루비오 미 국무장관은 독일에서 열리는 유럽 최대 규모 안보 국제회의인 뮌헨 안보회의에 참석하면서 한미 외교장관 회담을 개최할 예정입니다. 이 자리는 미국의 경제 안보 구상을 듣고 한미동맹, 대북 정책, 한국 패싱, 관세 폭탄에 관한 한국의 입장을 피력할 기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이번 회담은 탄핵 정국 등으로 정상외교가 실종된 상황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같은 날 이와야 다케시 일본 외무상까지 참여하는 한미일 삼 국 외교장관 회의도 열릴 예정입니다. 헌법재판소가 오는 이십일 오후 두 시에 십 차 변론기일을 열기로 정했습니다. 헌재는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의 추가 증인으로 한덕수 국무총리, 홍장원 전 국가정보원 일 차장, 조지호 경찰청장을 채택했다고 십사일 밝혔습니다. 한 총리와 홍 전 차장은 윤 대통령 측 증인이고 조 청장은 국회 측과 윤 대통령 측의 쌍방 증인입니다. 앞서 한 총리의 증인 신청은 한 차례 기각됐지만 윤 대통령 측이 재차 신청하며 승인됐습니다. 국제 금값이 연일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면서 시중에서 골드바 주문량이 폭주하고 있습니다. 오 대 시중은행의 이월 들어 지난 십일일까지의 약 열흘간의 골드바 판매액은 이백사십이억 원으로 지난달 같은 기간 판매액의 약 두 배를 넘어섰습니다. 케이비국민은행은 한국조폐공사를 통한 골드바 수급에 문제가 생기며 일시적으로 판매를 중단하기까지 했습니다. 현물을 손에 넣기 어려워지면서 원가에 붙는 프리미엄이 급등해 시장 가격이 폭등하고 납기일도 십 일로 두 배나 늘었습니다.
최근 로타바이러스 감염증이 영유아를 중심으로 확산하고 있습니다. 질병관리청은 올해 이월 이일부터 팔일까지 전국 이백십 개 병원급 이상 표본감시 의료기관에 신고된 그룹 A형 로타바이러스 감염증 환자가 이백삼 명으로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최근 칠 년 사이 가장 많은 수준입니다. 로타바이러스 감염증은 이십사 시간에서 칠십이 시간의 잠복기를 거쳐 구토와 고열, 설사 등의 증상이 일주일가량 이어지며 심한 탈수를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주로 손과 입을 통해 옮기다 보니 기저귀나 장난감 등을 통해 산후조리원, 어린이집 등에서 영유아들이 집단 감염되는 경우가 생기기도 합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